저 기반으로 계속해서 승리를 이어갈 수
발로한테는 저게 중요하기 때문에.
못했다 하면 안 돼. 이거 못했다 하면 안 돼.
있을지 지켜보겠습니다.
아쉬운 거예요.
근데 상대가 크레드가 너무 여유가 많아서요.
못했다 하면 안 돼요. 자신감 계속 가져야 돼.
아, 이제 급한 건 아직까지 성립 방범대입니다. 그리고 총기가
아, 짧네요. 짧게
와,
다음 라운드를
가네요.
근데 저쪽 이겼는데도 불구하고 총이 진짜 많이 말랐네요.
위해서 짧게 가네요.
사실 그냥 제트가
방금
계속 죽었어.
궁을 쓰고 총을 사주고 이제 그냥 이번
수비팀이 이긴 게 맞.
이게 현실적이긴 한데 지금 거기까지 생각을 못하는 것 같고, 중요한 거는 그 오버드라이브가 있는 턴에 지진강
판에도 네.
와,
타면은 사이트 그냥 비워주는 게 사실 안전해 보이긴 하거든요.
그렇죠.
A를 그냥 때릴 생각이에요. 함정 위치만 봐도. 야, 이번 드론 깨고 예, 서로 그냥
드론 나오는 거 봤습니다.
너도 여기
너 거? 내 거?
드론과
오케이.
있구나.
카메라의 엄청난 대결.
반갑다.
자, 이러면 헷갈릴게요. 원래 항상 오퍼가 있는 쪽이 가짜라는 인식이
하지만 우린 드론이 남아있다.
<laughs> 또
네,
있었거든요.
다른 드론이 나갑니다.
lurking이다.
예, lurking이 남다 보니까. 근데 이번엔 진짜예요.
박스하고 램프에 하나씩 있는 거 확인했어요.
자, 램프 찍혔죠? 스킬 많이 뺐습니다.
뭐라죠?
들어갑니다. 다른 선수 들어갈 준비하고요.
간다.
빼고 와야죠.
음악으로.
빼고 바로 갑니다.
네.
오!
오버드라이브 또 뛰려고 또 뛰려고.
좋은데요? 자, 일단은
멈추면 안 돼요.
자, 자, 자.
왜 멈추나요?
가야 돼요.
아니에요.
왜 멈추나요?
좋아요, 좋아요. 아니야, 좋아요, 좋아요. 따윤이 좋아요. 지금 좋아요.
어!
런킹 가는 게 아닌데?
여기 뭐 양쪽에서 오더를 하고 있어요.
와, 근데 이거를 명훈 선수가 상승기를
어!
잠시만요.
이용해서
아, 이거 궁 나왔을 때 이때 찔렀어야 되는데 그 찍혔을 때 화살에 궁 이거 못 탔습니다.
이게 아까도 말했 정찰용 화살을 아무도 못 깨가지고 계속.
이거 설 못했어야지.
좀 크긴 하네요, 근데. 오, 궁을 쓰고 미는 판단.
같이 밀어야죠. 같이 밀어야죠.
나이스!
나이스!
야, 근데 이거는 울프 선수의 센스와 명훈 선수의 센스가 맞물렸는데
욕탕이 2명 라스트!
궁이
이거 그냥 들어가서
정찰
남아있었거든요.
그렇죠. 자,
부숴야 돼요 지금.
부숴야 돼요. 부숴야 돼요.
와!
부숴야 돼요.
깨야 돼요.
부수죠?
깨야 돼요.
네, 부수고요.
와, 와.
다 죽이러 갑니다.
이러면 또 혼자 남았어요.
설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죽이러 가면 돼요.
메테오.
그냥 죽이러 갑니다.
와, 진탕.
아니 이거 궁
악어는 죽지 않습니다.
자신감이 붙어있어요. 지금 자신감이 붙어있어요.
울프요.
정말 잘했네요.
예, 아 그렇죠.
와.
예, 알려드렸어요.
와.
예, 물어보길래 알려드렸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아 궁금해요.
말도 안 됐어요, 지금.
아, 울프 선수.